여름 필수 서큘레이터 3종. 더위를 잊게 만드는 서큘레이터 비교 리뷰. 야, 이 서큘레이터 완전 짱이야. 듀플렉스 스탠드형 DPK-55CF 제품인데 진짜 가성비 대박이야. 디자인도 깔끔하고 인테리어 해치지 않아서 방에 두기 딱 좋아. 높낮이 조절도 쉽고 바람 세기도 미풍, 약풍, 강풍으로 조절 가능해. 특히 소음이 정말 작아서 공부할 때나 밤에 틀어놓고 자도 전혀 신경 쓰이지 않아. 에어컨과 함께 돌리면 방 전체가 시원해지고 안전망도 촘촘해서 애들 있는 집에서도 걱정 없고 분리형이라 청소하기도 편하고 타이머 기능도 있어서 편리해. 단 리모컨은 없지만 그것 빼면 진짜 완벽해. 만약 서큘레이터 찾고 있다면 이거 강추야. 야, 샤오미 스마트 무선 스탠드 선풍기 2 프로 진짜 좋아. 완전 미니멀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집 어디에 두어도 잘 어울려. 높이 조절도 가능해서 침대 옆이나 책상 옆에서 쓰기 딱 좋고 무선이라서 이동도 편하고 배터리로 최대 18시간 사용할 수 있거든. 100단계 풍속 조절이 가능해서 내가 원하는 바람 세기를 딱 맞출 수 있어. 저소음 모드도 있어서 밤에 자는데 전혀 방해 안 돼. 그리고 미홈 앱으로 스마트폰으로 조작할 수 있어서 너무 편해. 음성인식 기능까지 지원하니까 정말 신세계야. 이 가격에 이 성능이면 여름철 필수템이라고 생각해. 진짜 강추야. 야, 발뮤다 그린팬 C2 에어 서큘레이터 진짜 좋아. 디자인도 완전 깔끔하고 화이트 색상이 방에 잘 어울려. 그리고 무선 리모컨까지 있어서 편하게 조절할 수 있어. 바람 세기도 시원하고 소음도 생각보다 조용해서 공부할 때도 방해 안 돼. 충전식이라 어디서든 쓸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. 탈취 필터가 있어서 공기도 깨끗하게 유지해줘. 이거 하나면 여름철 더위 걱정 없겠더라. 정말 강추해.